안녕하세요. 산부인과 전문의 유지연.
신날입니다.
어, 저희가 어, 소음순 수술 상담을 하다 보면 이제 뭐 상담이라고 하면은 병원과 이제 내가 좀 잘 맞는 데를 찾으셔야 되니 여러 군데를 상담을 받으세요. 그럼 꼭 질문하시는 게 있어요. 원장님, 저는 음핵을 같이 안 해도 되나요? 이래서 준비한 영상입니다.
음. 네.
소음순 수술할 때 음핵수술 꼭 같이 해야 되나? 입니다. 소음순 수술하면 참 다양한 모양들이 있죠.
네.
음, 보통 단계 어떻게 나눠요?
다섯 단계로 나누기는 하고요. 일, 이 단계는 소음순만 커져 있는 단계고, 삼, 사, 오 단계는 소음순뿐만 아니라 그 주변의 주름들도 많이 커져 있는 단계를 말합니다.
음. 음.
그 정도에 따라서 삼 단계, 사 단계, 오 단계로 나눌 수 있겠죠?
네. 간혹 이제 어, 한 이 단계로 오셨는데, 원장님 저 음핵수술 하는 거예요? 라고 물으시는 분도 있죠.
네. 안 하는 겁니다.
아, <laughs> 제가 잘못 여쭤봤네요. 네, 그래서 보통은 소음순만 늘어져 있고 음핵 주변 주름이 괜찮다고 하면 굳이 음핵 수술을 반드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왜냐면 뭐 음핵을 노출한다고 해서 성감이 막 없던 성감이 짠 하고 이렇게 나타나는 것도 아니고, 어, 거기를 좀 애매하게 수술해 놓으면 오히려 수술 후에 좀 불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우선 내 모양이 어떤지 정확히 판단을 하시고 이게 왜 필요한지 혹은 필요하지 않은지 선생님이랑 충분히 상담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그래서 음핵을 위한 수술은 실제로는 그걸 단독으로 진행하거나 소음순 수술할 때 꼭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, 개인적으로.
음.
근데, 어, 음핵을 덮고 있는 음핵 표피의 주름이 많이 늘어나서 이게 소음순과 연결되어 있거나 이 소음순 단독으로 수술을 할 수 없는 경우, 그리고 음핵을 덮고 있는 그 표피가 너무 많이 늘어나서 이거는 좀 소음순 수술만 했을 때 거기가 너무 도드라져서 불편할 경우, 이럴 때만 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.
음. 음. 없는 경우. 네. 어, 오늘 수술한 분인데 그분은 이제 아마 이것저것 공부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선생님 저는 음핵을 많이 노출하고 싶지 않아요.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음.
근데 모양상 음핵이 살짝 노출될 수밖에 없어서 이런 경우는 그러니까 뭐 너무 고민만 하지 마시고 왜 내가 이 수술이 필요한지 라고 이제 설명을 해드리니까 아, 내가 이걸 안 했을 경우에 어떤 불편함이 있을 수 있겠구나라고 이해를 하시더라고요.
음. 음.
즉, 안 할 수는 있어요. 부자연스럽게 소음순만 할 수도 있긴 한데, 그러면 나중에 음핵 주변이 늘어나 있는 걸 안 해놓고 보면 아, 이것도 했었어야 되나? 이것도 늘어나서 이거 좀 했었어야 되는데 괜히 안 했나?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
맞아요.
네.
음.
그래서 소음순 수술할 때 음핵 수술을 반드시 하는 건 아니지만 음핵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는 같이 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시는 상태이니 우선 내 모양이 어떤 모양인지 워낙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같이 확인을 해보시고 수술하시는 선생님이랑 충분히 상의하시고 아, 내 모양은 혹은 내 수술 범위는 어느 정도 되겠구나 라고 어, 안내를 받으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아요.
네.
음. 음핵 수술하면 뭐가 불편하죠, 근데?
음핵 수술해서 불편할 거는 없죠.
음.
근데 소음순만 수술하는 것보다 음핵 주변 주름까지 같이 수술하는 경우에는 조금 수술 회복이 더딜 수 있기는 하지만 음핵 수술을 한다고 불필요한 수술이 아닌 경우에는 그걸 한다고 더 많이 뭔가 부작용이 생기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.
음. 음. 음.
어, 너무 많이 덮여 있어서 커져 있는 분들은 어, 그거를 좀 줄여줌으로써 좀 성감이 좋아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, 음핵을 굳이 노출시킨다고 무조건 성감이 좋아집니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.
음, 왜냐면 좀 민감해서 아프실 수도 있긴 하거든요.
네, 일상생활이 조금 더 민감해져서 불편해질 수도 있어요.
음. 음. 음.
근데 그게 뭐 영원히 불편하다 이렇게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일시적으로는 많이 불편하실 수 있고 그렇게 노출이 돼서 민감해져서 성감이 아주 월등하게 올라갑니다라고 볼 수도 없어요.
음. 그리고 성감을 올리는 방법은 꼭 음핵 노출 말고도 다양한 방법이 있기 때문에 솔직히 추천해 드리는 방법은 성감 때문이라고 하면 다른 시술을 해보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된다 그러면 그때 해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해요.
어, 할 게 없는 분도 성감을 높이기 위해서 음핵 수술을 상담하러 오시는 분도 있거든요.
어. 음.
어, 불필요한 시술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
그래서 지금까지 소음순 수술할 때 음핵수술 반드시 해야 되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에 소음순 수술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저희가 다 모아서 영상 준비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유지연 감사합니다.
신날입니다. 감사합니다.